안녕하세요. 닥터심입니다. 자, 여러분 청력이 감소해 있으면 어떻게든 청력을 빨리 끌어올린 치료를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죠. 그런데 이 귀가 좋아져도 이 뇌가 좋아지지 않으면 이 말소리를 잘 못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왜 그러냐? 이 청력이 떨어진 분들은 이 뇌가 같이 퇴화가 일어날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이 귀는 어떻게 좀 고친다고 했는데 뇌는 어떻게 고치는가? 거기에 대해서 이런 용도로는 잘 알려지지 않은, 제가 그렇지만 매우 흔한 그 약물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논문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. 이런 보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니코틴이라는 약물이 있어요. 여러분, 니코틴 많이 들어봤던데 맞습니다. 담배에 들어있습니다. 자, 담배, 어, 담배? 담배를 피면 <laughs> 귀가 잘 들린다고? 어, 그건 너무 이제 너무 간 거고요. 니코틴이라는 껌이 있고요. 패치가 있고 뭐 사탕이 있습니다. 요런 거를 이제 어, 청력은 정상이긴 하지만 왠지 말을 잘 못 알아듣는 이런 분들한테 이렇게 투여해서 실험을 해봤더니 어, 언어를 이해하는 능력이 확 증가했다. 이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이게 실제로 뇌에서 여러분 이렇게 엠알아이를 찍어서 봤더니 그 특정 부분이 더 활성화된다. 니코틴을 투여했더니 이렇게 어, 증명이 되고 있어요. 첫 번째 물질, 니코틴입니다. 그래서 어, 귀가 이제 조금 안 좋은 분들, 잘 말을 못 알아들으신 이런 분 치료를 할 때 여러분 뭐 다른 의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귀만 치료를 해서 뭐 보청기를 한다든지 뭐 재생치료하는 거 좋지만 어, 머리 쪽을 조금 머리의 능력을 좀 더 어, 강화하고 좀 더 수정하는 이런 약물을 같이 이렇게 치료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이제 논문에 의한 저의 의견입니다. 자, 두 번째 약물 말씀드릴게요. 두 번째 약물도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많이 뇌 영양제라고 처방되는 게 있습니다. 콜린 알포스레이트라는 그런 약이 흔히 이것이 뭐 인지기능 치매에도 좋다 뭐 이렇게 어, 처방이 되죠. 근데 이게 어, 청력 쪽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이런 논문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실험을 해보니까 어, 특히 노인성 난청에 있어서 이걸 투여한 군에서 말 이해하는 능력, 말소리를 이해하는, 대화를 이해하는 능력이 더 증강되더라. 그러니까 머리의 문제를 이 두 가지 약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여러분 되게 뭐 여러분 의사 선생님 어딜 가셔도 흔하게 이렇게 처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약물들입니다. 뭐 패치, 껌 이런 것도 다 이제 요즘에 금연 목적으로 처방이 되고요. 네. 그 다음에 뭐 콜린 알포스레이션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방을 쉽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다만 이거를 난청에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드리는 거 아마 닥터심이 처음일 거예요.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닥터심이었습니다.